저는 저와 미팅하는 모든 분들에게 그 수수료를 공개합니다. 제가 가져가는 수수료와 여러분이 가져가는 수수료까지 공개하면 저보고 이 사업을 왜 하냐고 오히려 되묻습니다. 대리점에서 이렇게 입사하면 분명히 망하게 되어 있습니다. 보통 대리점에서 대표들이 이런 여러 가지 조건들을 내세우며 리쿠르팅을 합니다. 영업 방법에 대한 교육을 시켜주겠다. 인원을 데리고 와라. 이직을 해라. 월 200만원씩 내가 너에게 3개월을 주겠다. 입사하면 너의 연봉의 30%를 한 번에 깔아주겠다. 조직을 다 데리고 와라. 내가 인원당 몇백씩 주겠다. 아마 이런 대부분의 조건들을 보험을 하는 분들이라면 들어보셨을 거라 생각합니다. 일단 던지고 보는 것을 FC들과 관리자들은 잘 모르는 거죠. 대부분의 대표들은 자신이 던진 말을 자신이 불리한 말들은 말로만 하고 사무실을 차려주고 조건을 걸어 꼭 계약서를 받습니다. 어찌 보면 당연한 것이죠. 선 지급을 해주거나 정착 지원비 등 꼭 이런 부분들은 별도의 서류를 만들어서 회사는 손해 없는 구조를 만들어내고 FC들은 그것을 모르고 입사를 하게 됩니다. 어차피 FC나 관리자들은 수수료를 높이 준다고 해도 총량이 얼마인지를 알 수가 없기 때문에 걱정이 없습니다. 그리고 대표가 얼마를 가져가는지도 또한 모르기 때문에 전혀 의심도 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몇 달을 일하다 보면 대부분 FC들은 어떻게든 먹고 살기 위해 계약을 합니다. 그리고 계속 계속 그 계약의 모수가 쌓이겠지요. 그런데 그 많은 선지급과 선지원금을 받았으니 FC님들은 수수료가 낮을 수밖에 없습니다. 대부분 그래서 정당한 수수료를 못 받고 의욕이 떨어지죠. 결국 FC들은 불만이 조금씩 생기게 되어 있고 그렇게 생긴 불만으로 이직을 결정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회사는 어마어마한 돈을 벌게 되는 것입니다. 중간에 회사를 퇴사했으니 처음 계좌로 쏴주었던 정착지원금은 공증을 받았으니 환수되고 퇴사를 하게 되면 그 많은 계약들의 잔여 수수료가 회사에서 가져가게 되는 것이죠. 이런 FC들이 한 달에 10명만 있다면 아마 회사는 엄청난 부자가 될 것입니다. 그렇게 조직을 키우는 회사도 사실 많이 있고요. 결국 FC들은 인생을 날리게 되는 것입니다. 하지만 저는 저와 미팅하는 모든 분들에게 그 수수료를 공개합니다. 제가 가져가는 수수료와 여러분이 가져가는 수수료까지 공개하면 저보고 이 사업을 왜 하냐고 오히려 되묻습니다. 신뢰와 정직 하나로 보험업계 30년을 버텨왔습니다. 그리고 저는 지금보다 수수료를 낮춘다고 해도 저를 따라올 관리자들이 엄청나게 많이 있습니다. 왜냐고요? 그간 제가 보여주었던 신뢰라는 부분을 단 한 번도 깨본 적이 없습니다. 그렇다고 제가 수수료를 낮추지는 않습니다. 저는 계약서대로 이행을 하는 사람이니까요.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여러분이 당장에 subsidy와 지원금을 버리면 연봉이 몇 천, 몇 억씩 오르게 되어 있고 그게 3년, 5년, 10년이 지나면 여러분은 강남의 빌딩을 살 수 있을 만큼 어마어마한 수수료를 받을 수 있습니다. 신입은 상담하지 않습니다. 보험으로 월 1억을 버는 방법 결코 어렵지 않습니다. 꼭 성공하고 싶고 관리자로서 비전이 있는 욕심 있는 분들만 연락 주시길 바랍니다.